이제 중학교 다 입학 무렵에 이제 집에 모친께서 나를 이제 남의 집에 머슴으로 사랑감에 이제 팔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때 들어가서 참 모진 이렇게 매도 맞고 또 이렇게 수모도 당하고 참 어리기 힘든 이렇게 시절이었습니다.
딱 아, 누나, 누나, 누나.
제발. 딱. 쳐다보노? 없나? 야.
우와. 오, 임마 돈 많은데?
얼마?
아니, 아니 내 거다.
야, 줘봐, 줘봐.
씨. 아니 내 거라고. 아니,
야, 줘봐. 줘봐라고. 씨.
내놔라.
아, 이 자식.
됐다. 놔줘라. 하나, 가져가라. 마, 니 갈 데는 있나? 나랑 같이 갈래?
아이 무슨 껌은 무슨 껌이야. 오늘따라 왜 이렇게 깨끗하노? 왜 이렇게 깨끗하노? 씻고 왔나? 씻고 왔네 이거. 나 말고라 말고라.
오늘 그한테 빨아가니까. 뭐라? 안 먹나? 니 저 형님 따라가가 지금처럼 이렇게 말 안 하면 절대 안 된다. 그냥 네, 네 대답만 잘하면 된다. 알겠지?
따라온다.
자라.
그래, 올해 몇 살이고?
14살입니다.
어머니 아버지는?
없습니다.
그러면 됐네. 야. 자, 엄청 쉽대. 나는 니를 먹여주고, 재워주고, 키워주고, 대신에 니는 구두 닦으라 하면 구두 닦고, 끈 팔라 하면 끈 팔고, 패라 하면 패고, 맞으라 하면 맞으면 되는 기라. 간단하지? 아저씨는 대답 안 하는 아들이 제일 싫대. 먹여주고 재워준다 하는데 대답을 잘해야지. 자, 지금부터 내가 네 아버지래. 아버지 한번 해봐라.
아버지.
그래 그래. 잘해보자 꼬마야.
그 낮에는 이제 구두 닦는 일을 하고 밤에는 이제 이제 모여서 이제 다른 구역 사람들하고 구역 이제 고아원 사람들하고 이제 패싸움을 하는 이렇게 일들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연결되었습니다. 죄 없는 사람을 이렇게 괴롭힌 것이 내 마음을 너무 힘들게 해갖고, 그리고 어린 사람들 이제 폭력을 가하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굉장히 내한테 되게 어려워했습니다. 네, 거기서 나와서 이제 거리를 돌아다니니까 상공단 쪽에 가니까 구인 광고가 있더라고요. 저 무대에 붙은 구인 광고. 그것을 보고 이제 무작정 이제 공장에 찾아갔습니다.
아니 김 사장님, 그러면 시간을 좀 주고 일을 시키든가 해야지. 오늘까지 그 물량 어쩌다 맞춥니까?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. 우리는 뭐 잠도 자지 말라 이겁니까? 예?
아, 박 과장. 아, 이원만 물량 좀 빼주면 좋다. 야, 내가 인건비 더블로 간다. 어?
아, 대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있네.
아, 진짜 이럴 거야? 어? 나 죽는 걸 보고 싶어? 어? 아, 사장 한 번만 봐줘. 어? 제발. 여보세요. 야, 듣고 있냐? 어?
<clears throat> 그 김 사장, 방금 더블 캐스에
아, 당근이지. 왜? 왜?
이거 진짜 안 되는 긴데 내가 오늘 한번 맞춰볼게.
야, 진짜? 야, 고마워, 고마워. 어? 야, 너 오늘 뭐해? 어? 야, 저녁에 나와. 내가 가방을 쏜다. 뭐 먹고 싶어? 고기 먹자, 고기.
소고기.
야, 씨, 소고기든, 어? 돼지고기든. 좋다. 야, 한우 먹자, 한우. 내가 오늘 쏜다. <laughs>
다음부터 진짜 좀 일하지 좀 마소. 예? 미리 미리. <clears throat> 언제 다 했노?
뭐 물량 맞추려면 밤새야지.
니 소고기 좋아하나?
예? 한우가 한우.
니도 이래 좀 배우다가 공장 하나 차려야지. 예쁜 색시 만나가 장가도 좀 가고. 어이?
지 팔찌에 무슨.
마이씨, 니 팔자 어때서?
열심히 호텔 가이소.
차라 씨. 자, 나는 간다.
그래가 혼자 어째 들어가실라고 해?
아, 진짜. 야.
뭔데?
너가 뭐 사는 집 주소. 어제 야근한다고 고생했을 텐데 내일은 회사 나오지 말고 그거나 한번 찾아가 봐.
안녕하십니까. 혹시 김필남 씨라고.
어머니, 참입니다. 이제 두둥키 안고 참 많이 울었습니다. 막 있는 그 평생 그만큼 울은 적도 없었어요. 아마 예. 이제 엄마를 만나고 난 뒤에 이제 좀 몇 년 있다가 이제 형제 이제 네 명이 또 이렇게 죽는 과정을 또 이렇게 겪을 수 있었습니다. 이제 그 형제 네 분을 내 손으로 이제 묻었고, 그리고 또 엄마도 또 그 이제 형제 자식들 먼저 죽는 것을 이렇게 바라보다가 화병으로 또 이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. 이제 그래서 엄마도 이제 내 손으로 또 묻고, 저 온 가족이 이제 내 손으로 이제 다 묻는 그런 이제 일이 있었습니다.
어디게 이제 기댈 데도 없고 갈 곳도 없는 이제 그런 내 마음에서 이제 할 줄 아는 거는 술 마시는 거. 이제 혼자 이제 술을 계속 마시면서 이 세상에 이제 내 혼자밖에 없다. 참 외톨이다. 이렇게 보통 이제 20일 정도, 30일 정도 이렇게 먹습니다. 먹는데 이제 물론 이제 밥도 안 먹고 뭐 안주도 음식 그냥 거의 이제 소주만 먹었습니다. 이제 계속 그래 먹다가 보니까 이제 그때 이제 손이 떨리고 막 온몸에서 이제 땀이 막 자동으로 막 쏟아지고 또 걷지도 못하고 엉엉 기가 다니고.
형님, 저 좀 살려주이소. 제발, 저 좀 살려주이소.
니 그러면 내 말 들을래?
성주에서 참외 농사를 짓고 있는 또 후배 한 명이 또 이렇게 오면은 좋다, 이제 운동도 하고 좋다 해서 이제 성주에 올라오게 되었습니다. 이제 우리 이제 후배가 농사 짓는 것은 참외 참 모양새도 너무 안 좋았고 여러 가지로 또 돈도 못 받고 이랬는데 저희 집에 있는 또 송영모 장로 집에 가는 참외가 참 좋았었어요. 좋았고 또 가게도 잘 받고 하다 보니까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그 집으로 자주 이제 놀러 가게 되었습니다.
또 저는 또 여전히 또 술을 여기서 먹었습니다. 성주에서 먹다 보니까 너무 또 많이 먹다 보니까 일어날 힘도 없고 이 상태에서 이제 손영모 장로님 지나가다가 저를 이제 발견하고 이제 왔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이제 거기서 이제 손영모 장로님을 이제 바지를 붙들고 형님 좀 살려주이소라고 이렇게 애원했습니다. 내가 또 그때는 길도 없고 또 여기 이제 나도 이제 죽는구나 하는 것도 마음도 이렇게 들고 여기 이제 마지막이다 생각해서 이제 살려줄 사람은 이제 저 사람밖에 없다고 해서 이제 손영모 장로님한테 이렇게 애원했습니다. 손자님 손에 이끌려 수양회 갔는데 사실 저는 무신론자에다가 술이 취해 정확하게 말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. 아무것도 모르는 내가 복음반에 가서 말씀을 듣는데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마음에 나도 모르는 사이 말씀이 하나씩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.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예수님이 내 죄를 다 가져가셨다는 게 믿어졌습니다. 손자님께서 그게 바로 구원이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, 아, 이게 바로 구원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수양회가 감사하고 좋았습니다. 박 목사님 이제 처음 이렇게 만나 뵀을 때 또 내가 또 가진 이렇게 마음이 죄 이런 걸 또 간증을 하고 이 세상도 살면서 있었던 일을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하면서 이제 목사님께서 이렇게 교제해 주시기를 괜찮아, 그 예수님만 믿으면 돼, 하나님이 다 일하실 거야 라고 이렇게 그때 저한테 이야기해 주셨고, 참 나는 이렇게 살면서 참 제 구덩이에서 살았습니다. 또 나쁜 일도 많이 했고 도둑질도 많이 했고 또 사람질도 많이 하고, 이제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듣고 아, 이긴 모든 죄를 또 하나님이 이렇게 예수님을 통해서 내 죄가 사해졌구나. 그럼 나는 이제 영혼이 이제 온전하구나, 그러구나. 그런 것을 이렇게 아내를 얻게 해주고 또 자식도 이렇게 또 얻게 해주고 그런 데서 너무나 이렇게 감사스러운 일이 많았습니다.
아들?
어,
어, 아들. <laughs> 잘 지내고 있어?
참 보고 싶었다.
아빠 왜 이렇게 살이 많이 빠졌노? 어? 보고 싶었다고? 잘 있었어?
그래.
현재 이상우 형제는 성주교회에서 복음을 섬기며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가정과 함께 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행복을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며 복음 전도자로서의 길을 가고 있습니다.